경기도도 결국 오 분위 사 분위만 센 겁니다. 그러니까 서울도 오 분위 사 분위가 센 거고 경기도도 오 분위 사 분위만 센 거고 결국 이 나름대로는 뭐 똘똘한 채 마켓이죠. 그래서 이런 시대가 왜 나오고 있냐면은 육 이칠 후에 어쨌든 초과열은 잡혔는데요. 어, 서울 일산은 영 점 일사는 여전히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후속 대책이 너무 늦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채부심입니다. 어, 매주 목요일은 실거래 동향이 발표되는 날인데요. 어, 이런 동향이 발표될 때마다 일단은 긴장하면서 바라보고 또 두 시가 되면은 마치 포커 마지막 판 <laughs> 쪼리듯이 <laughs> 그렇게 어, 부동산 동향 사이트를 보는데 어쨌든 오늘도 발표가 됐습니다. 아, 그리고 아마 다들 아실 건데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서울 아파트 가격이죠. 서울 아파트 가격이 주간 영 점 일사 퍼센트로 매매가격 지수가 이제 변동을 했습니다. 지난주가 영 점 일이였기 때문에 이게 플러스 영 점 영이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은 소수점 첫째 자리인 영 점 일, 뭐 이, 삼, 사 이런 숫자가 나오면은 과열인데, 그래서 지금 과열인데 어, 육 이칠 바로 직전이었던 유월 말에는 주간 영 점 사삼이었거든요. 영 점 사삼, 영 점 사공, 영 점 이구, 영 점 일구, 영 점 일육, 그 다음에 영 점 일이, 그 다음에 영 점 일사 이렇게 되는 건데 영 점 사대에서 영 점 일대로 내려오니까 좀 안정적으로 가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은 지금 현재도 굉장히 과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번 주도 상승이 상당 부분 나왔고요. 수도권은 서울을 반영한 거니까 영 점 영오고요. 전국은 영 점 영일입니다. 그러니까 지방 광역시는 현재도 마이너스 상태예요. 전세는 안정적입니다. 전세는 서울도 플러스 영 점 영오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전세가 되게 안정적이긴 합니다. 근데 전세는 아시겠지만은 지금 상생 임대인이다 아니면은 전세 대출 중단할 리스크에 전세 임차인이 나가면은 임대인들이 답이 없기 때문에 임차인들을 안 나가게 하려고 전세를 동가격에 연장해 주거나 오 퍼센트 선택하는 이런 사람들이 진짜 많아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세 매물이 많이 잠겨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전세 시세는 굉장히 잠겨 있지만은 매물은 적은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세도 사실은 뭐 가야 할 길이 뭔가 많아요. 지역별로 보면은요, 서울의 오 분위가 서초, 강남, 송파, 용산이죠. 그리고 사 분위가 마포, 성동, 그 다음에 강동구랑 양천구 되겠습니다. 네, 오 분위 용산이 영 점 일칠, 영 점 이이로, 그 다음에 마포 사 분위 마포가 영 점 일일, 영 점 일사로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오 분위, 사 분위가 다시 살짝 올라가는 동향을 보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사 분위 양천구 영 점 일칠, 영 점 일팔, 그리고 동남권 전체는 다 대부분 오 분위죠. 강동 빼고. 여기 강동도 사 분위인데 영 점 영칠, 영 점 일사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송파는 영 점 사대로 서울에서 지금 제일 주택 매매 시세가 강력하게 나오는 지역입니다. 현재 지금 이 모든 주택시장의 그 중추에 송파구가 있어요. 송파구가 어쨌든 지금 현재 모든 부동산 시장 이슈의 코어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초 영 점 일육, 강남 영 점 일오고요. 서초는 약간 내려왔지만 강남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오 분위 지역이 올라갔고 사 분위 지역도 올라갔으니까 서울 전체가 조금 더 상승을 했습니다. 육 이칠 대책은 대출을 육억 이상 못 받게 하는 그런 정책임에도 불구하고 어, 현재 어떤 기조가 있냐면은 똘똘한 한 채 기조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지방의 원정 매수세가 여전히 살아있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육억 대출 한도에 제한이 있다고 하더라도 집을 사실 만한 그런 자금 여력을 만들어서 들어오는 경우도 많고, 전세 끼고 집 사는 부분은 여전히 제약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여전히 살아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경기도는 과천이 오 분이죠. 경기 오 분인 과천 이제 판교 지역이 되는 건데 지금 분당으로 잡히지만, 그래서 과천 지역이 영 점 삼사, 경기 오 분위가 강세이고요. 그리고 성남 분당도 영 점 이오, 영 점 사칠입니다. 분당은 분당 판교 포함해서 분당이지만은 성남도 지금 영 점 사대가 나온다는 거는 어, 성남시 부동산 시장은 지금 완전 초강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서울 송파보다 더 지금 과열 양상이 있고요. 분당은 한때는 믿어지지 않겠지만은 일 점 일칠이 나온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분당의 오월, 유월 그 분위기는 거의 뭐 일 년에 육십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분위기로 갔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안양 동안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간 영 점 일육이 나오는데 동안구는 평촌 신도시가 있는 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는 경기권의 고가 재건축, 이런 고가 재건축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경기권의 상급지들이 과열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용인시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경기의 큰 도시들이 용인인데 용인은 용인 수지가 영 점 일공으로 그냥 완만한 상황이고요. 수원 영통이 영 점 일대로 올라왔고요. 수원 영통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었지만은 지금 다시 영 점 일대에 나오고 있는 거고요. 영통은 광교 신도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교 신도시의 그 신축들이 지금 다시 시세가 많이 회복했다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광명이 영 점 일오가 나오고 있는 건데 광명도 지금 광명 북부 지역이 일제히 재개발이 되고 있잖아요. 재개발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신축들이 많이 준공되고 해당 지역이 어쨌든 많은 관심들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하남이 좀 등락이 컸었는데 이번 주는 영 점 일칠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계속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김포 마이너스 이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파주도 마이너스 영 점 일대가 이어지고 있고, 경기도도 결국 오 분위 사 분위만 센 겁니다. 그러니까 서울도 오 분위 사 분위가 센 거고 경기도도 오 분위 사 분위만 센 거고, 결국 이 나름대로는 뭐 똘똘한 채 마켓이죠. 그래서 이런 시대가 왜 나오고 있냐면은 육 이칠 후에 어쨌든 초과열은 잡혔는데요. 어, 서울 일산은 영 점 일사는 여전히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후속 대책이 너무 늦어지고 있습니다. 뭐 육 이칠 나오고 나서 지금 팔월이 됐는데도 다음 대책이 안 나왔고, 육 이칠 나오고 다음 주에 있었던 칠월 삼일에 뭐 맛보기라고 했는데 맛보기라고 하고 나서도 그 다음 후속 대책이 안 나오는 것을 보면은 너무 대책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사실은 이런 수요 관련 대책은 금융부처가 내고 공급 관련 대책은 국토부가 내는데, 국토부 장관 인선이 맨 마지막에 됐고 추석 전에 낸다는 것이 인사청문회 때 발언이었기 때문에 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다음 주에 나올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서울 영 점 일사는 다음 주에 나올 만한 그런 환경을 만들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국토부 정책이 어떤 형태의 공급 정책이고 숫자가 얼마일지 지금 아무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블라인드 속에서 무언가를 얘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태인데, 국토부 공급 대책에서 제일 중요하게 볼 부분은 어느 정도의 물량을 언제 시점에 어떤 방식으로 뭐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재건축 재개발은 어떻게 손을 댈 것인가, 전세 대책 관련해서는 전세 대출이라든가 이런 대책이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국토부 정책에서 다 봐야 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시장은 항상 어느 정도는 어, 이런 거를 좀 반영하고 예상하면서 가는데, 지금의 약간 안도랠리가 나온 거는 국토부 대책에 대해서 뭐 스포가 돼가지고 했기보다는 그냥 주식 규제 강화하고 막 이러니까 대통령 의중이 부동산보다는 좀 주식하라는 건데 민주당에서 소위 말해서 그냥 헛발질을 많이 했죠. 그러니까는 아, 결국 다시 다 부동산 하라는 건가 보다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부동산에 조금 안도감을 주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주식 헛발질과 함께 올라온 것도 저는 시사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어 뭐 정당, 정부나 대통령실이나 당의 소위 말하는 그 당정대에 부동산 딥스, 코인 딥스 다 많이 있거든요. 특히 부동산 deep state들이 진짜 많이 있고, 그래서 이들이 부동산 시장에 대한 어떤 구조적인 개혁을 방해하는 거는 지금도 열심히 맹활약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하려는 게 사실 쉬운 길은 아니고요. 문재인 정부 때 그렇게 노력했지만 실패했던 거는 부동산 딥스들이 정말 요처에 있었기 때문에 그냥 구조적으로 막아진 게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우리 채널이 어쨌든 과거와는 다르게 지금은 이제 우리 채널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뭐 여러 가지 주택시장 환경에 대해서 부동산 시장 안정에 대해서 과거 그 어느 때보다 공감을 마지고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렇게 뭔가 소위 탄력을 받았을 때 뭐 구조개혁을 하지 않으면은 앞으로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골든타임이라는 걸 인식을 하고, 정부는 이제 정책을 굉장히 시의적절하고 내용에 부합하는 그런 안정화 대책을 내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영 점 일사는 여전히 너무 높은 상승률이야! 몇 번 말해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